지난 2022년 12월 17일에 경의중앙선 운천역이 개통하였습니다. 문산역과 임진강역 사이에 있는 전철역으로 이 역은 여러가지 특징이 있는 역입니다. 오늘은 폐역 위기에서 전철역으로 다시 개통한 경의중앙선 운천역의 모습과 이 역의 특징 세 가지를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천역의 특징 첫 번째, 이 역은 폐역 위기였다가 결국 전철역으로 다시 개통한 역입니다. 운천역은 2004년 10월 31일에 경의선의 기차역으로 개통하였습니다. 당시 경의선은 지금과 같은 전철이 운행하지 않았고 서울역에서 문산, 도라산 방향을 이어주는 통근열차가 다니던 시절이었습니다. 당시 운천역은 제대로 된 역 건물도 없고 딱 승강장과 의자만 있는 전형적인 작은 간이역의 형태를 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이 당시에 경의선의 기차역들 중에는 이용객이 많은 역들은 번듯한 역사도 있었지만 일부 역들은 운천역과 마찬가지로 승강장만 놓여있는 형태를 취한 곳들도 많았습니다. 주변에는 작은 마을 정도가 있는 워낙 한적한 곳이다 보니 이용객은 이때에도 그리 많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중 경의선의 복선 전철화 사업이 어느 정도 완료됨에 따라 2009년부터는 문산역에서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까지는 통근열차 대신 전철이 운행하게 되었습니다. 딱 전철의 시종점이 운천역 바로 전역인 문산역부터여서 이때에도 운천역은 간이역의 모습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경의선 전철 개통 이후 통근열차의 운행 구간이 단축됨에 따라 이 역은 문산역에서 임진강, 도라산역을 왕복 운행하는 짧은 거리의 통근열차가 정차했었습니다. 열차는 그대로 정차했지만 이때에도 운행 횟수도 적고 문산역에서 다시 전철로 갈아타야 서울로 갈 수 있어서 조용한 분위기가 이어졌습니다. 그러다가 2014년 이 구간의 통근열차 운행이 폐지되고 대신 서울에서 도라산역을 잇는 관광 전용 열차인 DMZ 트레인이 운행을 시작합니다. 관광열차와 지역 주민이 이용하는 간이역이 어울리지 않는 풍경이었지만 이 구간을 유일하게 DMZ 트레인이 운행을 하게 되었으니 이때에도 DMZ 트레인이 잠시 운천역에 정차했다 출발했고 따라서 기차역의 기능은 유지되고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DMZ 트레인은 운행을 했다 안 했다 반복한 열차였는데 코로나 이전에도 아프리카 돼지열병 확산 방지 등으로 운행이 중단된 적이 있었고 이 열차의 운행이 중단되면 운천역은 자연스럽게 정차하는 열차가 없어지는 그런 역이었습니다. 그러는 중 전철화가 되지 않았던 문산역에서 도라산역 구간을 마저 전철화시키는 공사가 시작됩니다. 그런데 이곳 운천역은 경제성이 낮다는 이유로 전철 개통 시에는 폐지시키고 문산역에서 임진강역을 바로 향하려는 계획을 세우자 파주시와 지역 주민의 반발이 이어졌습니다. 결국 지역 주민의 요구를 받아들여 2020년 3월 운천역의 추가 건설이 확정됩니다. 비슷한 시기 임진강역까지 전철화 공사가 완료됨에 따라 문산역에서 임진강역까지 경의중앙선 전철이 운행을 시작했지만 운천역은 이 무렵에 막 짓는 것이 확정된 만큼 이때에는 운천역에 전철이 정차하지 않았습니다. 운천역은 작년 7월에 착공식이 진행되었고 약 1년 넘는 공사 끝에 지난 2022년 12월 17일에 드디어 전철이 운행을 시작한 것입니다. 운천역에 정차하는 열차는 서울 방향으로 바로 향하는 열차가 아니라 문산역과 임진강역만을 왕복 운행하는 열차가 정차합니다. 따라서 이 역에서 전철을 이용하여 서울로 가려면 다시 문산역에 내려서 덕소, 용문 방향으로 가는 열차로 갈아타야 합니다. 이 구간은 열차 운행 횟수가 굉장히 뜸한 구간에 속합니다. 사실 이 구간에는 주변이 굉장히 조용한 편이고 임진강역은 사실상 임진각 관광지를 구경하는 관광 목적이 대부분인 만큼 평일에는 하루 왕복 2회, 주말에는 왕복 4회만이 운행하는 구간입니다. 따라서 경의중앙선 운천역 역시 평일 왕복 2회, 주말에는 왕복 4회가 정차하고 있습니다. 평일에는 첫 차 다음이 막차인 셈이고 평일보다 주말에 오히려 열차 운행 횟수가 더 많다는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 이 역의 특징은 아주 작은 크기의 단선 승강장이라는 점입니다. 이용객이 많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운천역사와 승강장은 굉장히 작게 지어졌습니다. 이 구간을 오가는 열차는 4량 1편성이므로 승강장 역시 딱 4량 규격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선로 자체가 단선이기 때문에 승강장 역시 단선 승강장입니다. 따라서 타는 곳은 딱 한 곳인데 이곳으로 임진강역 방향, 문산역 방향, 양방향 열차가 모두 정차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현재 전철 노선은 모두 기본적으로 복선으로 다니고 있어 시 종착역이 아닌 중간역에서 이런 단선 승강장에 양방향 열차가 같은 타는 곳을 이용하는 경우는 유일한 사례입니다. 앞으로 단선으로 운행되는 전철 노선은 몇 군데 생길 예정이지만 중간역의 승강장은 방향별로 분리되어 만들어지는 만큼 운천역은 이후에도 특이한 사례로 남을 것이란 생각이 듭니다. 다만 전철을 이용하는데 꼭 필요한 시설들은 대부분 갖추고 있습니다. 단선 승강장인 만큼 교통카드를 찍고 바로 열차에 승차할 수 있는 구조이며 게이트 옆에 별도의 대합실 공간이 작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역의 특징은 이용객이 굉장히 적을 것으로 예상된다는 점입니다. 운행 횟수도 그렇지만 운천리 주민들 정도가 이 역의 이용객을 대부분 차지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현재 국내 전철역 중 가장 이용객이 적은 역은 운천역 바로 다음 역인 임진강역으로 2021년 기준 임진강역의 하루 이용객은 51명에 불과했습니다. 앞으로 전철역 중 이용객이 가장 적은 역은 운천역이 될 가능성이 높은 편입니다. 운천역은 개통 이후 지금까지 많게는 하루 30명 정도, 적은 날은 하루 이용객이 7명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임진강역의 경우 같은 시기 많게는 40명 정도, 적은 날은 하루 이용객이 7명 정도였습니다. 다만 관광지 이용객이 주가 되는 임진강역은 봄, 가을, 특히 주말에는 이용객이 다소 늘어나는 경향을 보임을 생각해 볼 때 국내 전철역 중 가장 이용객이 적은 역은 오늘 소개하는 경의중앙선 운천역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